오늘도 백 명이 훌쩍 넘는 확진자가 나온 가운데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확진자가 늘고 있습니다. 확진자 급증에 당진시도 사적 모임 인원 제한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민주당 대선 경선 후보인 정세균 전 총리가 대검찰청 등 아직 이전하지 않은 청단위 기관을 모두 대전으로 옮기겠다며 충청 신수도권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재확산 속에 문이과 통합으로 처음 치러지는 수능 시험이 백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달라지는 입시 제도와 준비 방법 전해드립니다. 대전 도안 신도시 복용초 사태를 둘러싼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학교 용지 확보도 없이 사업 계획을 승인해 벌어진 일이라며 시민단체가 경찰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전, 세종, 충남 뉴스입니다. 오늘도 코로나십구 소식으로 뉴스 시작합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에서 백이십육 명이 신규 확진됐습니다. 특히 당진의 농장에서 외국인 노동자 등 여덟 명이 추가 감염되면서 하루 새 확진자가 열여덟 명이 나왔는데요.
이에 당진시가 십삼 일부터 사적 모임 인원을 저녁 여섯 시 이후 두 명으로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첫 소식 백상현 기자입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에서 하루 새 신규 확진자 백이십육 명이 더 나왔습니다. 대전 마흔한 명, 세종 네 명, 충남 여든한 명입니다. 충남은 당진의 한 농장에서 일하는 삼십 대가 어제 확진된 데 이어 오늘 외국인과 내국인 동료 다섯 명, 일가족 세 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 방역당국은 먼저 확진된 삼십 대의 감염 경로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하루 새 열여덟 명이 확진되는 등 이달 들어서만 확진자가 여든 명을 넘어서자 당진시는 거리두기 삼 단계를 유지하되 사적 모임 인원 제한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오는 십삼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열흘 동안 오후 여섯 시 이후에는 네 명이 아닌 두 명까지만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거리두기 사 단계 기준인 십만 명당 네 명을 초과하고 있는 상황으로 지역 내 무증상 감염자가 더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충남에서는 이 밖에도 논산에서 어린이집 연쇄 감염 여파로 두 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대전에서는 감염 경로가 불분명한 확진자가 계속 잇따르고 있어 방역당국의 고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된 확진자 마흔한 명 중 절반이 넘는 스물세 명의 감염 경로가 아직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대전의 경우 최근 일주일 동안은 확진자 수가 사 단계 기준인 예순 명을 밑돌고 있습니다. 세종에서는 앞서 집단 감염이 발생한 태권도장 관련 확진자가 한 명 늘어 누적 확진자가 스물세 명이 됐습니다. KBS 뉴스 백상현입니다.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어느새 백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수험생들은 코로나십구 확산세 속에 대면 활동이 제한되면서 입시 준비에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실전 능력을 높일 수 있는 치밀한 학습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 홍정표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입 수능 시험이 백 일 앞으로 다가왔지만 고삼 교실은 텅 비어 있습니다. 거리두기가 사 단계로 격상된 지난달 말부터 자율학습과 방과후 수업 등 모든 학교 내 활동이 중단됐기 때문입니다. 한창 진행됐어야 할 수시 전형과 관련된 상담이나 자기소개서 작성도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께서 전화상으로도 상담하기도 하고 또는 뭐 채팅으로도 하기도 하고 하지만 그 수시는 정말 디테일한 부분까지 저희들이 고민해봐야 되거든요.
코로나십구 여파로 더 힘들어진 입시 현실. 교육계 수장들은 고군분투 중인 학생과 교사들을 위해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여러분의 꿈은 이루어집니다. 나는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올해 수능 시험의 경우 대학들의 원격 수업 영향으로 반수생 등이 늘면서 상위권에 재수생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또 수험생들의 백신 접종이 마무리 단계에 있긴 하지만 이번에도 마스크 수능을 치러야 합니다. 특히 문이과 통합 수능이 처음 도입돼 과목 선택을 둘러싼 변수들이 많아 꼼꼼하고 치밀한 수험 전략도 필요합니다.
공통 과목에 대한 난이도가 더 높기 때문에 이런 선택 과목에서 좀 더 빨리 시간 분배를 하고 이런 공통 과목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이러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입시 전문가들은 다음 달 일 일 모의평가가 올 수능의 가늠자 역할을 하는 만큼 자신의 위치를 객관적으로 파악하는 데 적극 활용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홍정표입니다.
태안군청과 한국서부발전 등 태안 지역 여덟 개 기관 종사자 사천여 명이 지역 상권 보호에 앞장서기로 다짐했습니다. 이들 여덟 개 기관은 태안경제 활성화를 위한 선언식을 열고 지역 음식점과 전통시장을 적극 이용해 코로나십구로 축소된 상권 회복에 힘쓰기로 했습니다. 또 지역 농특산물을 동료 직원 등에게 선물하는 운동도 펼치기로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대선 경선 후보인 정세균 전 총리가 오늘 대전을 찾아 제일 공약으로 충청 신수도권 육성을 내세웠습니다. 정 전 총리는 대검찰청 같은 청단위 중앙행정기관을 모두 대전으로 이전해 행정중심도시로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조정아 기자입니다.
정세균 전 국무총리가 제일 공약으로 대전과 세종, 충남북의 충청 신수도권 육성을 내세웠습니다. 그 세부 방안의 하나로 대전을 청의 도시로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대검찰청 등 지방 이전이 이루어지지 않은 청단위 중앙행정기관을 대전으로 옮겨 세종시와 더불어 대전을 행정중심도시로 키우겠다는 겁니다.
만약에 행정수도가 제대로 완성이 된다면 당연히 권력기관이 그 거기에서 너무 멀지 않은 곳에 오는 게 정상 아니겠습니까?
또 대전의 교육 연구비는 대폭 확대하고 등록금과 기숙사비는 전액 면제하는 플랫폼 대학 도시를 조성하고 대덕 연구개발특구 재창조를 통해 대전을 세계적 기술 창업 도시로 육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대전 바이오랩 허브를 적극 지원해 세종과 충남, 충북 오송을 연결하는 신수도권 바이오밸리를 구축하고 원도심을 단절시키는 경부선과 호남선 도심 구간을 전면 지하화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정 전 총리는 현재 야당 내 지지율 일 위 후보이자 충청권 대망론으로 거론되는 윤석열 전 검찰총장에 대해 최근 잇단 실언을 언급하면서 대통령 후보가 되기 어려울 거라며 비판의 날을 세웠습니다.
제가 보기에 이분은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없는 것은 물론, 물론이고 후보가 되시기도 어렵지 않을까.
최근 대전을 방문해 충청권 유권자 표심 잡기에 나선 여야 대선 후보들. 당내 경선을 앞두고 중원을 차지하기 위한 싸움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조정아입니다.
대전 도안신도시의 복용초등학교 설립이 늦어지는 것과 관련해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시민사회단체는 학교용지 확보도 없이 사업계획을 승인해 벌어진 일이라며 경찰에 진상규명을 요구했습니다. 황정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는 십일월 입주하는 이천오백 가구 규모의 대전 도안신도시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건설 사업 승인을 앞둔 이천십팔 년 말 대전시 교육청은 사전에 사업 시행자가 가칭 복용초등학교 용지를 확보하도록 대전시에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시행자가 용지를 다 확보하지 않았는데도 대전시는 사업 계획을 승인했습니다. 결국 도시개발 사업이 소송에 휘말리면서 학교 용지를 확보하지 못한 복용초는 개교가 이천이십삼 년으로 연기됐고 피해는 고스란히 학생들이 떠안게 됐습니다. 시민사회단체는 사업계획 승인을 서두른 이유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과 다르게 어, 토지 확보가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허가를 내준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일종의 어떤 의혹들을 제기할 수밖에 없는.
반면 대전시와 시행자 측은 사업 시행자에게 학교 용지 확보를 강제하는 규정은 없다며 의혹 제기에 억울하다는 입장입니다. 대전시와 교육청 사이에 복용초 설립 지연을 둘러싼 책임 공방이 가열되고 각종 의혹까지 난무하자 시민사회단체는 경찰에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위법 행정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게 사무관이나 과장급에서 단독으로 의사결정했다고 누가 믿겠습니까? 분명히 윗선의 지시나 개입이 있었다, 이렇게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가운데 복용초 개교 지연에 따른 학생 임시 수용 방안 마련에 난항을 겪는 대전교육청은 교육부 승인 없이도 옛 유성중학교를 활용하는 대안을 마련해 조만간 발표할 예정입니다. KBS 뉴스 황정환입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 대부분 지역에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오늘도 삼십 도를 웃도는 더위가 이어졌습니다. 다만 보령과 금산에 내려졌던 폭염주의보는 오후 다섯 시를 기준으로 해제됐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아산이 삼십오 점 일 도로 가장 높았고 대전 삼십이 점 구 도, 세종 삼십이 도 등 이십구 도에서 삼십오 도의 분포를 보였습니다. 내일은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낮 최고 기온이 삼십일 도에서 삼십사 도 분포로 예상돼 무더위가 이어질 걸로 보입니다. 흔히 건물에 단열하면 겨울철 난방을 떠올리곤 하는데요. 요즘 같은 폭염에도 단열이 잘 된 건물은 실내 온도가 더 낮아서 냉방비를 크게 절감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서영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 년 전 지어진 한 면사무소 청사. 바깥 기온이 섭씨 삼십이 도가 훌쩍 넘어 가만히 있어도 땀이 흐릅니다. 그런데 실내는 이십칠 점 사 도, 냉방을 하지 않는데도 바깥 기온보다 거의 오 도나 낮습니다. 비결은 단열에 있습니다. 창호만 해도 두께 사십이 밀리미터의 열차단 기능이 있는 삼중 유리를 사용했습니다. 외벽과 지붕에도 일반 건물의 두 배인 이십 센티미터 두께의 단열 자재를 시공했습니다. 열화상 카메라를 대보니 건물 밖에서는 붉게 표시되지만 안쪽에서는 파랗게 표시돼 바깥열이 차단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단열이 좋아지자 냉방기를 조금만 사용해도 실내 기온이 금방 떨어져 전기 사용량이 크게 줄었습니다.
에어컨을 틀어놓으면 금방 시원해지고요. 그래서 그 구청사에 비해서 훨씬 그 냉기가 유지되는 게 또 오래 가기 때문에.
또 마당의 태양광 발전 시설로 사무용 전기를 제외한 냉난방과 조명용 전기의 팔십일 퍼센트를 자체 조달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단위 면적당 에너지 소비량이 인근 면사무소의 반밖에 안 됩니다. 건축비도 불필요한 실내 인테리어를 줄였더니 삼 점 삼 제곱미터에 팔백육십만 원까지 낮아져 인근에 신축한 면사무소보다 십 퍼센트나 적게 들었습니다.
어, 미적인 기능보다 건물의 기능적인 면을 더 강조해서 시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시공비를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
건물의 단열 효과만 높여도 기후 위기의 주범인 탄소 배출을 크게 줄일 수 있는 만큼 적극적인 보급 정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KBS 뉴스 서영준입니다.
계속되는 폭염으로 천수만에 고수온 경보가 내려진 가운데 가두리 양식장에서 우럭이 폐사하는 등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충청남도는 오늘 천수만 양식장 두 곳에서 우럭 삼만 오천 마리가 집단 폐사해 사천백만 원의 피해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충남에서는 또 폭염 여파로 지금까지 닭 십삼만 마리와 돼지 이천팔백여 마리 등 십삼만 삼천여 마리가 폐사했고 과수농가와 인삼농가 등 육천여 제곱미터에서는 햇빛 데임과 고사 등의 피해가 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코로나십구에 감염되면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를 죽이는 엔케이세포, 즉 자연살해 세포의 기능이 떨어지는 현상을 국내 연구진이 규명했습니다. 카이스트와 충남대병원 연구진은 코로나십구 환자를 대상으로 추적 연구를 진행한 결과 독감과 달리 코로나십구 환자에게서만 비정상적인 엔케이세포가 발견되고 중증 환자의 경우 이 같은 현상이 장기간 지속되면서 면역 반응에 손상을 일으키는 사실을 규명했습니다.
대전, 세종, 충남 뉴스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